안녕하세요, HeyMan입니다. 오늘 인천의 현대글로비스 경매장에 나와서 아, 제가 이제 관심 있는 차량들을 조금 이렇게 봤어요. 아, 여러분들이 혹시 캠핑을 좋아하거나 아, 좀 이렇게 여행 다니는 걸 좋아하거나 아니면 좀 이제 자기의 뭐가 꼈다고 하죠. 약간 가슴에 바람이 들어서 아, 주말마다 어딘가를 나가야 되는 아, 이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남성분들이 의외로 되게 많습니다. HeyMan 역시도 주말만 되면 몸이 근질근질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캠핑카나 차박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경매장에 한 번씩 오게 되면 아, 캠핑카 관련 이런 차량들이 있다라고 하면 제가 이제 눈여겨보고 한 번씩 이렇게 보죠. 아, 이 차량은 분명 반드시 한 번 정도는 사볼까 라고 고민했던 차량일 거고요. 아, 신차가는 한 일억 원 정도 하고요. 요게 이제 한 십오 년 정도 이렇게 되면 천만 원 정도까지로 떨어지는 그런 차량입니다. 하지만 아무도 안 사요. 아무도 못 삽니다. 못 사. 그 못 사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데 왜 못 사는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차량을 샀다가는 아주 집안이 풍지박산이 날 수 있습니다. 아주 그냥 어마어마한 차량이에요. 근데 이 차가 또 안전하기는 엄청 안전해요. 어쨌든 이 차량이 뭐냐면 이, 이 차량은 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연예인들이 주로 많이 타는 차량들입니다. 이제 뭐 스타크래프트 밴, 뭐 아니면 뭐 쉐보레 익스플로러, 뭐 이런 차량들이죠. 이렇게 봤을 때 외관 상태만 딱 보면 야, 이건 캠핑 좀 다녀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캠핑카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차가 아주 짱짱해요. 과거 제가 그 자동차 사고 관련해서 조금 유심하, 유심히 보는 게 좀 있었는데, 당시에 연예인들이 타고 다녔던 차량들이 일반적으로 카니발 차량이었어요. 근데 이 카니발 차량이 사고가 나면요, 반드시 한두 명이 아주 크게 다쳐요. 하지만 이 포드 익스플로러나 이 스타크래프트 밴 차량들은 얘가 엄청 튼튼합니다. 이 만약 미국 차들은 워낙 튼튼해 가지고 정면 충돌을 해도 뭐 끄떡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막강한 녀석이에요. 이 차 실제로 타보면 덩치가 이렇게 큰데도요, 승차감이 아주 예술입니다. 아마 이게 에어쇼바가 있는지 한번 봐야 되는데 에어쇼바가 없고 대박, 판스프링이 있어요. 예, 코일 스프링이 아니라 판스프링이 들어있는데도 불구하고 승차감이 이렇게 좋다? 야, 이 쉽지 않은 얘기인데요. 옛날에 스타크래프트 처음 봤을 때는 아, 딱 문을 여는 순간 아, 이 차는 그래, 이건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요즘 나오는 스타크래프트 차량들은 이렇게 보면 아, 괜찮아요. 아, 옛날에는 이 부분이 다 나무였어요. 나무. 예, 여기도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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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나무여가지고 이건 무슨 뭐 엉클의 오두막집에 온 것도 아니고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요즘 나오는 스타크래프트 밴, 뭐 그래봐야 그래도 한 십 년이 넘은 차량들이에요. 아, 이렇게 보면 시트나 이런 부분들이 거의 소파 수준입니다. 소파 수준. 이 보시면 양쪽에 이렇게 잡아주기도 하지만 거의 소파 수준의 질감을 가지고 있는 아, 시트죠. 정말 괜찮아요. 정말 안락하고요. 주행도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이 위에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들도 많이 좋아졌네요. 과거 이런 그 익스플로러나 아니면 스타크래프트를 보면 아, 너무 나무를 많이 써가지고 막 심지어는 이런 데까지 나무를 다 쓸 정도로 나무 천국이었는데 얘는 지금 이렇게 보니까 너무 괜찮네요. 그래서 캠핑 다니는 데 있어서 이 정도만큼 좋은 차가 솔직히 없습니다. 이 문 두께나 이 캠핑카예요. 거의 문 두께 보세요. 예, 뭐 한 십오 센티미터, 한 여기는 한 삼십 센티미터 되네요. 삼십 센티미터. 이렇게 캠핑카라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정말 괜찮은 차량이 이 차량이죠. 이 차량을 그냥 타기보다는 어, 이 열 시트 정도는 남겨놓고요. 삼 열 시트를 전부 다 베드로 만들게 되면 완전 뭐 최고예요. 뭐 안에 서가지고 옷을 갈아입을 수 있을 정도로 어, 이 높이도 상당히 높습니다. 이게 백팔십 정도는 안 되고 한 백칠십 정도? 이 정도의 높이를 자랑하고 있네요. 이 뒷좌석은 전부 다 베드로 만들면 거의 뭐 최상, 뭐 카니발이 아빠의 로망이고 아빠 차라고 하는데요. 요거 끌고 다니면 이제 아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빠가 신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애들이, 꼬맹이들이 야, 우리 아빠가 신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게끔 하는 차량이 바로 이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이에요. 아, 물론 이제 요걸 구입하는데 돈이 그렇게 많이 들지 않습니다. 많이 들어야 이제 천만 원, 천만 원에서 조금 더 나가는 정도 수준으로 보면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가장 큰 문제가 있습니다. 내부 공간 좋지, 그리고 뭐 시트 정말 안락하고 편안하지, 요 소파예요, 소파. 예. 하지, 뭐 차 튼튼하지, 다 좋아요. 어, 엄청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갑자기 엄청 커다란 문제가 생기죠. 아, 실제로 이 스타크래프트 차량은 생각보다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얘가 가솔린 육천 씨씨입니다. 가솔린 육천 씨씨에 이 정도 등치에 이 정도 무게면요, 일반인들은 차 못 끌어요. 이거는 어디 놀러 가는 게 아니라 뭐 가까운 데 아니면 못 간다고 보시면 될 정도로 아주 기름값이 끝내줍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분들이 이 차량을 가져다가 엘피지로 개조를 또 많이 해요. 실제로 이 차량을 아, 운행하시는 분 얘기를 들어보면 얘는 엘피지여도 부담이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엘피지가 그 힘이 있는 연료가 아니기 때문에 소나타급이나 일반 승용차급 정도 되면 엘피지가 괜찮아요. 그런데 지금처럼 덩치가 어마어마하게 크고 바람 저항을 엄청 많이 받는 이런 차량들을 엘피지로 해놨다. 얘는 뭐 엘피지를 갖다 붑니다. 버. 버야 이게 앞으로 가요. 그러지 않으면 못 가요. 엘피지가 뭐 기름값이 싸면 뭐합니까? 갖다 부어야 되는데 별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어, 어떤 분들은 이제 엘피지로 개조를 해놓고 왜 괜히 개조를 했나 아, 싶을 정도로 이제 기름값에 대한 압박이 장난이 아니에요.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버스가요, 아, 보통 아, 리터당 일 킬로미터에서 이 킬로미터 정도 가요. 어, 얘네들이 이제 디젤이죠. 근데 이 차량은 뭐 일 킬로미터나 이 킬로미터를 가진 않을 거예요. 뭐 더 가긴 할 건데 어쨌든 가솔린입니다. 가솔린으로 이 차량을 끌면 실제로 요거 타고 다니시는 분들 한번 댓글로 저한테 알려주세요. 연비가 얼마나 나오는지. 뭐 고속도로 연비 이런 얘기 하지 말자고요. 우리가 뭐 대부분 고속도로를 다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실생활에서 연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그걸 좀 알고 싶고요. 아, 요 스타크래프트 밴이나 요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들은 어, 연예인이나 이제 연예인 지망생들이나 조금 이제 어느 정도 뜨려고 하는 친구들이 많이 타는데요. 아, 여기서 제대로 뜨면 타고 다니는데 부담이 없는데, 여기서 좀 어설프게 뜨면 이제 기름값 때문에 어디를 잘 못 간다라는 그런 후문이 있을 정도로 아, 기름값, 기름값의 압박이 정말 심한 차량이 이런 차량이에요. 근데 실제로 아, 이 차량을 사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 있냐면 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열심히 이제 뭐 승용차를 타고 열심히 일을 하시고요. 주말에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그것도 뭐 한 달, 어, 그것도 뭐 한 달 내내가 아니라 뭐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아, 서울 근교나 멀리 안 가고, 아, 차량을 운행한다라고 하면 요런 차량은 소장용으로 되게 좋습니다. 요 차량이 지금 천만 원 정도인데, 이 차량이 천만 원 초반 정도인데, 이 차량은 더 이상 금액이 떨어지기 쉽지가 않아요. 예, 이게 뭐 오백만 원, 뭐 백만 원, 뭐 그러지 않습니다. 그 정도 되면 수출이 가져가요, 수출이. 아, 해외 바이어들이 가져가기 때문에 이런 차량을 하나 사놓으면, 아, 괜찮은데, 이런 차량도 차량 나름이라서 이렇게 차량을 봤을 때 이 차량은 관리가 정말 잘 돼 있거든요. 예, 정말 전차주가 신경을 많이 썼어요. 주행거리가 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차량은 구하시면 괜찮아요. 근데 이런 차량, 이런 차량이 어떤 차량들은 보면 뭐 차주를 세 번, 네 번 고치면서 막, 막, 막 개조 막 이빠이 하고, 개조도 막 이쁘게 하면 상관없는데 막 딱 봤을 때 막 조악하고 막 중국산으로 다 도배하고 막 이래버린 이런 차량들은 솔직히 안 사시는 게 정답이에요. 비싸도 사야 되는 중고차가 있고요. 싸더라도 사지 말아야 되는 중고차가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 전차주의 차량 운행 상태나 관리 상태가 되게 중요합니다. 특히 이런 차일수록 더더욱 중요해요. 실제로 이 차는 개방감이 되게 좋아요. 양쪽으로 이렇게 문이 쫙 열리니까 개방감이 정말 좋죠. 이 차량이 그 지금 나오는 우리 카니발처럼 슬라이드로 뒤 쫙 해서 한 이만큼 열린다. 아, 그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뭐, 뭐, 익스플로러가 이런 걸 원하니, 어, 뭐, HeyMan이 어떻게 할 수는 없고요. 아, 차 상태 정말 괜찮습니다. 약간 구형 필이 많이 나기는 하는데 얘는 일반인들은 잘 몰라요. 실제로 이 차량은 요번에 유찰될 수도 있어요. 예, 천만 원밖에 시작가가 안 하는데도 불구하고 유찰된다. 야, 이게 완전 굴욕인데? 거의 굴욕 수준 아닙니까? 이 정도면? 어, 나름대로 얘도 어, 처음 나왔을 때는 일억 원 가까이에서 남들이 봤을 때는 야, 너 끝내주는구나 라고 했을 텐데, 얘는 확실히 가족을 위하고 약간 캠핑을 위해서 만들어진 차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여기 이렇게 견인할 수 있는 버튼이 하나 있네요. 요것도 전혀 모르는 건데 요거 아시는 분 댓글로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브이디씨가 있는데 이 버튼을 이렇게 눌러서 브이디씨를 실현을 하게 돼 있고요. 나머지는 되게 단순하고 심플하게 돼 있습니다. 주행거리를 제가 보려고 했는데 주행거리가 실제로 아, 이천십일 년식인데 십만 정도밖에 안 됐네요. 아, 이 정도면 굉장히 양호한 상태고요. 심지어 거기에다가 이 차량 무사고예요.
<laughs> 차량이 무사고입니다. 이천십일 년이면 이제 십삼 년간, 십삼 년간 십만 킬로 정도를 운행을, 운행을 했고요. 차량은 무사고인 상태로, 어, 현재 나와 있습니다. 이 정도 되는 차량을 무사고로 타고 다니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 차량은 무사고네요. 어, 이 냉장고도 있네. 아, 이 소형 냉장고도 있어요. 여기 보니까 엄청 귀여운 소형 냉장고도 이렇게 있어요. 아유야, 엄청 깜찍이다, 깜찍이. 엄청 귀엽네요. 그래서 이런 차량은 기름값 이슈 때문에 HeyMan이, 아, 사라 마라 이렇게 얘기하기가 좀 애매합니다. 하지만 뭐 주행을 거의 안 한다, 뭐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어딜 나간다 라고 하면, 아, 단독주택이다. 그러면 집안 한켠에 이렇게 세워놨다가 필요할 때 출동을 하는 거죠, 가족들과. 아, 그러면 최소한 카니발보다는 훨씬 더 행복한 시간과 행복한 추억을 남길 수 있는 차량이 바로 이 쉐보레의 익스플로러 밴 차량입니다.